가정에서 선생님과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려볼게요. 그럼 인사 찬양, 축복합니다 찬양 시작하면서 예배 시작할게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가정에서도 어디에서도 축복이 넘쳐나기를. 그럼 다음 찬양, 주 예수 사랑 기쁨 찬양 시작할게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마음속에 어디? 내 마음속에 어디? 내 마음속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마음속에 어디? 내 마음속에 있네. 많이 기뻐요 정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속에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주 예수 사랑 깊은 내 맘에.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볼게요. 오직 하나님만 예배해요. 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만 예배하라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알려준대요. 무슨 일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말씀 본문 같이 읽을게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고자 하셨어요. 그런데 원래 애굽에서 가나안까지는 며칠 걸리지 않는 거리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뱅글뱅글뱅글뱅글뱅글 돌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하나님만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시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는지 똑똑히 보았어요. 홍해를 가르시고 또 아침에는 만나와 저녁에는 메추라기, 그리고 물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또 산에서 십계명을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랍고 신비한 방법으로 만나주시고 또 그의 율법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고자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사십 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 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모세의 마지막 유언을 듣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모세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거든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 여기 모여보십시오. 우리가 처음에 애굽에 나왔을 때 같이 나온 사람들은 이제 다 크고 늙어서 많이 죽고 말았어요. 이제 광야에서 태어난 아기들이 이렇게 커서 새로운 땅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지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보지 못했지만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듣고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사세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살게 되었는지 알려주었어요. 옛날 옛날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열두 정통, 정탐꾼을 보내서 가나안 땅을 둘러보게 하셨어요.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보니 이 땅은 너무나도 크고 너무나도 강한 땅이어서 우리가 들어갈 수 없겠다고 말했어요. 그중 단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갈 수 있다고 얘기하고 열 명의 정탐꾼은 우리는 절대 못 들어갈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저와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열 명의 이야기를 듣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습을 싫어하셨어요. 하나님은 크시고 위대하시고 능력 있으신 분이신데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 이 열 명의 말을 믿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았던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을 믿지 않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았던 모든 그 세대들과 또 저 모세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어요. 저는 하나님께 간절히 저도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안 된다고 하셨어요. 이제 저를 대신하여서 여호수아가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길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열 가지 계명 잘 아시죠? 이 십 계명을 잘 지키시길 바래요. 그리고 어떤 모양으로든 절대 우상을 섬기지 말고 만들지도 말라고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예배할 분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셔야 해요. 여러분들은 아마 광야 생활 중에 태어나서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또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열 가지 재앙도 직접 체험하고 직접 보지 못했지만 여러분의 아버지들이 얘기해 주신 걸 들었죠? 여러분들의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어떤 일을 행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가르치도록 하세요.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믿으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거예요. 모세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신당부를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따르지 않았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고 광야에서 태어나서 자란 젊은 세대들이 이제 여호수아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만 예배하며 하나님만 섬기라고 끝까지 얘기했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시고 천지를 다스리신 한 분 하나님이세요. 이 세상에는 수많은 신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절에 가서 부처한테 절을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 돈이 좋아서 돈이 최고야 하며 돈을 믿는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엄마 아빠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엄마 아빠가 시키는 대로만 할 거야. 이러면서 엄마 아빠의 말만 따르고 엄마가 하라는 대로만 해요. 순종은 좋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자리에 최우선으로 하나님을 두길 원하세요. 돈이나 권력이나 또 다른 사람이 인정하는 거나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예뻐야지, 더 멋있어야지 하는 마음보다 내 마음에 하나님만 모시고 하나님이 최고예요. 저는 하나님만 예배할 거예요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길 축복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약속의 땅, 가나안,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 백성들을 위해 하늘나라를 예비하셨어요. 하늘나라는 바로 천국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이곳에 가려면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어요. 한 분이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예비해, 여러분들을 위해 예비하신 하늘나라에 같이 들어갈 수 있을 줄 믿어요. 우리 천국 백성된 하늘나라를 약속으로 받은 우리 모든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놀라운 방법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제 가나안 땅을 약속하시고 그곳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죽어서 약속의 땅을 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새롭게 태어나서 자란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예배하라고 한 말처럼 우리 또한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 아직 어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심겨지길 원해요. 그 말씀이 쑥쑥 자라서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고 힘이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는 은혜를 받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